맞지?
맞지?
아.
아, 나 비춰주고.
와! 어. 비 오는 날 글램핑 갑니다. 아니 이게 마스크를 소형을 샀더니 양쪽이 이렇게 약간 남긴 남는데 되게 딱 맞아서 약간 뭐라 그러지? 부담스러워요. 마스크가. 그런데 검은색 마스크는 처음 써봐서 그냥 쓰려고요. 오빠를 데리러 가야 합니다. 아, 똥 마렵다.
나 화장실 한번 갔다 올게.
안 돼.
알았다.
응.
먼저 먹어봐.
응.
생생해. 눈 떴게 감았게.
눈 감았어. 눈 감았지, 방금.
했는데?
아니야, 그렇게 작을 리 없어.
<laughs>
웃겨?
언젠간 내가 눈 성형 수술한다.
안 돼. 안 돼.
계속 찍고 있는 거야?
아니, 방금 시작했는데? 방금 눌렀어.
그러니까 이렇게 나중에 동영상을 편집하는 거야?
응.
똑똑하네.
응. 우리 오늘 마스크 똑같아. 맞지?
맞지?
아. 뒤에. 감사합니다. 빠삐.
커피, 홀더, 스트로.
그거 스몰이야. 내가 뺐어. 아이씨. <laughs>
내가 깠어.
나도 깠어.
쓰레기통.
쓰레기통.
다 먹을 수 있겠지?
어. 야, 사람 먹고 싶게 딱 포장 다 해놨네.
<laughs> 먹고 싶어?
이거 하나 먹을 수 있지 않을까?
<laughs> 이렇게 조그만 애들도 있고. 연어. 이거 그냥 버렸죠? 커트.
<laughs>
<laughs> 광어 먹고 싶어?
어, 좋아. 오케이, 피.
여기 광어 참치도 있어.
일단 갑시다.
오케이.
쳐봐, 쳐봐.
결국 초밥을 드시네요.
쳐봐, 쳐봐.
<laughs>
쳐봐.
짠.
가자. 여기 다 샀어.
오케이, 돌아.
오케이. 더 이상 미련 없습니다, 이제.
오케이, 알겠습니다.
미션 클리어.
<laughs> 우리는 이렇게 샀습니다. 여기 별표는 뭘까? 잘 나가는 건가? <laughs> 중요하다는 건가?
중요하다는 거지.
<laughs> 차 가지러 갑니다.
예뻐, 예뻐.
예뻐. 진짜 예쁘다. 야! <laughs> 안 돼, 안 돼, 안 돼. <laughs> 왜 지그재그로 가냐고! <laughs> 도착. 어? 뭔가 깨끗거리는데? 우와. 저수지입니다, 저수지. 저수지. 짜잔. 아, 이게 이거구나. 이렇게, 이렇게. Yes! Oh my god. 그리고 우리 이제 그 바지락을 해감을 해야 됩니다. 바지락, 바지락, 바지락이 어딨지? 바지락? 바지락이 여기 없어요. 아, 잠깐만. 바지락! 살아있어?
아마?
물면 어떡해?
약국 가야지.
약국?
응.
약국. 나는 이제 그 작업을 해야 돼.
뭔 작업?
우리 후추랑 소금 섞여 있는 거에서 후추를 빼는 작업을 해야 됩니다.
응. 그렇지. 그거를 해놔야지. 그걸 해놔야지.
후추 조금이라도 들어가면 안 되는 거지. 그럼 쟤네가 눈치채는 거지.
소금 고르기 장인이신가요? 아니신 것 같은데? 다 떨어뜨리시는 것 같은데 지금? 아, 거기 있는 지금 이걸 고르면 되는 거지. 후추를.
맛있구만.
맛있다.
맛있다.
떨어졌네? <laughs>
너 민망하지 날 비춰주는 거야. 그건 뭐야?
뭐 무슨 어떤 거에 어떤 건데? 얘들 마늘 관련이 아니야 하나도.
때는
지렁이 어떻게 지렁이?
처음에 그 바늘부터 빼신 다음에 줄부터 푸시고요.
응. 낚시는 원래 그냥 던져놓고 기다리는 거니까.
응.
이거는 까가지고 꺾으면은
어.
아, 그 팔찌처럼?
형광색으로 변하거든요. 그러면 이건 걷어지면 갈아 껴주시면 되고요.
아. 응.
네. 지렁이가 토종 지렁이야. 어떡해. 아, 무서워. 아, 지렁이 어떡해.
야, 완전히. 이름이.
아, 이름이 그냥?
어.
선생님, 저 지렁이 잡으실 수 있겠어?
응.
손으로 만질 수 있겠어요?
장갑 줬잖아.
<laughs> 장갑 주면 무적이야?
장갑이 만지는 거지.
아, 오케이. 나 근데 열기만 해도 소름 돋아. 나 지금 그 상상만 해도 지금 소름 돋았어.
그냥 지렁이를 저 물 위에 던져놓고 그 던져놓은 위치에다 대충 이걸 던져놓으면 잡히지 않을까?
응. 무슨 발상이지, 그거?
<laughs>
어? 없어졌다, 좀.
두 마리 떨어겠지? 근데 장갑을 줘도 맨손으로 못 할 것 같아. 나는 못 것 같아.
내가 잡아줄까?
아니야.
오!
컸다.
오, 대박. 괜찮아?
응, 응. 내가 찍을게.
아이씨, 내가 할 거야.
내가 할게.
아, 내가 할 거야.
내가 해주기로 했으니까.
아, 그래.
빨리 내가 찍을래.
오빠 K마늘 이 정도면 될까?
오케이.
<laughs> 오빠 이거 너무 두꺼운 거 아니야? 이 장갑 좋지. 근데 비료 냄새가 계속 난다, 그치?
됐어.
천.
지금 또 올라왔어.
어? 뭐야? 이 팽이버섯이 왜 들어가 있어?
내가 서비스 하나 넣었어.
아.
와우.
왜 버터가 부족한 것 같은 느낌이 들지?
하나 더 넣어, 하나 더 넣어. 괜찮아, 하나 더 넣어.
<laughs> 바지락? 투하?
바지락 투하.
투하!
와우.
와우!
어. 물을 좀 넣자.
응. 소주 한 병 반이나 나왔네? 많이 넣었어?
<laughs> 이거 되게 괜찮을 것 같은데?
그래? 밤에는 엄청 예쁩니다. 짠. 근데 망할 아이폰 빛번짐 미친. 우리 거연가? 우리 건가 봐. 이거 좀 옆으로 빼놔야 되나? 이걸 빼드릴까?
아, 이거 좀 빼줘. 위험하겠다.
불멍. 그거 그냥 쓰자. 완전 가생해서 구워야겠다. 이 친구 탄 것 같아. Yes. 역시. 역시. <laughs>
괜찮아. 고기만큼은 안 태울게.
Yes. 와인 오프너 빌려서 돌아가는 중. 약간 아스달연대기 같다. 아스달연대기. <laughs> 내가 돌아왔다. 대답해라. 내가 돌아왔다.
주세요.
오빠, <laughs> 괜찮아? 와! <laughs> Yes. 오빠가 만든 바지락 술찜이랑 고기랑 그게 찍어 먹는 고추야?
어, 맞나?
응. <laughs> 아니, 뒤를 봐. 풋고추라 써있어?
청양고추.
이씨. <laughs> 나 암살하려 그랬지. 오빠 얼굴만 찍고 있네? 미안. <laughs> 몰랐어. <laughs> 내가 반대로 끼웠어. <laughs>
71까지 떨어졌어.
51?
71.
근데 오빠 진짜 저혈압 아니야? 나는 아까 120, 나는 고혈압이고 오빠는 저혈압이네.
이거 혈압 같으면 원래 60.
그거 좀 아닌 것 같은데?